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. 해당 영상은 당일 장중 주도 테마 및 개별적인 종목들에 대한 내용이고, 자, 오늘 시장이 이제는 오늘은 지수가 일단 좀 많이 밀렸죠. 그냥 밀린 게 아니라 코스닥 같은 경우 2.5% 그래가지고 오늘 좀 하락폭이 꽤 됐습니다. 생각보다 지수 조정인데 뭐 여기서 더 이어질지는 아직은 조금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렇기는 한데 오늘은 일단 대놓고 시장에서 지수 조정이 나왔고, 미국 선물도 뭐 조금 마이너스긴 하거든요. 이제 그거 플러스해서 그냥 우리나라에서 마침 이제 뭐 방산이라던가 그런 해지 테마에 대한 재료도 조금 시장에서 존재를 했는데 겸사겸사 일단 오늘 좀 조정을 주지 않았나 싶어요. 그래서 한동안은 요 지수가 저는 뭐 요거는 제 개인 생각인데 이게 그냥 이렇게는 못 갈 것 같거든요. <laughs> 솔직하게 2차전지가 오늘 얘네가 막 그냥 와장창 깨지면서 밀렸으면 오 생각을 했을 텐데 생각보다 얘네가 또 버틸 애들은 버텼어요. 결국 2차전지에서 지금 이런 세력주들 나머지 막 좀 잡주라고 표현하긴 그렇지만 이런 나머지 짜잘짜잘한 종목들 얘네들은 오늘 하락폭이 좀 되죠. 뭐 지수가 일단 많이 밀렸으니까 코스닥이 특히 3% 가까이 밀렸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뭐 딱 봐도 그냥 8%, 10% 가까이씩 하락이 꽤 있습니다. 근데 결국에 2차전지의 중심은 지금 일단 에코프로 시리즈 요 애들이다 보니까 얘네는 아직은 버텨요. 오늘도 60만원 이상 또 버티는 모습 보고 저는 오늘 얘 그냥 깨지면은 오늘 지수 조정이랑 마침 겸사겸사 깨면서 이제 지수 조금 시장 매수 매매 심리를 좀 안 좋게 만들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또 얘는 버티더라고요. <laughs> 버티고 2차 전지에서 뭐 이제 좀 개별 뉴스 이런 것들을 붙이면서 좀 시세가 나왔죠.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뭐 EV 첨단 소재 매매를 어떻게 하셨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통 이제 가격까지 좀 말을 하는 종목들은 꼭 좀 보셨으면 해요. 그래서 EV 첨단 소재가 어제 이제 시간에서 밀리고 했는데 관심 테마에서 얘는 뭐 한 10,500원, 10,000원, 이게 종목이 강하기 때문에 당연히 좋은 부분은 10,000원, 9,000원쯤 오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종목이 좀 강해서 10,500원부터는 좀 봐야 될 것 같다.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었던 종목이죠. 그래서 이 종목은 워낙 강했고 쉽게 안 죽어요. 그래가지고 요거는 사실 그냥 대놓고 차트에다가 제가 이렇게 좀 선도 그어놨었고 10,500원이 요 앞에 상한가 지지를 해줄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도 했는데 오늘 아침에 시원하게 깨고 그냥 바로 거기서부터 쭉 당겨 올리고 그 뒤에 또 지지하고, 저는 요 뒤에는 좀 깨져서 내려왔으면 했는데 안 내려오더라고요, 얘가. 아주 EV 첨단 소재가 그래도 어제 좀 낙폭, 저는 이 움직임이 근데 어제 하락 VI 여기서 VI까지 좀 나왔어야 하지 않나 이 생각을 하는데 어제 못 나오더니 오늘 아침에 투매 나오고서 거기서 좀 땡겨 주더라고요.
그래서 이런 종목이 있었고, 이제 포스코 시리즈도 안 무너져요. 일단 DX가 워낙 강하고, DX가 일단 뭐 종목 최근에 상한가도 뽑고 하더니 얘가 여기서 17,000원 기점으로 계속 좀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. 이런 계열사들. 그 다음에 이제 KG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에서 오늘 밀리긴 했었는데 또 전고점, 이게 얘는 신고가죠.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KG 모빌리티, 쌍용차 그런 거 뭐 거래 재개 기대감도 조금 있다 보니까 요 뒤에 반응하다가 뭐 또 다시 3만원 넘는지, 지금 이 계열사 흐름들 에코프로에서 포스코, 포스코에서 KG 이렇게 좀 엎치락 뒤치락 하는데, 오늘 KG 케미칼도 좀 움직임이 같이 좀 괜찮지 않았나. 일단은 ETS가 강도 자체만 봤을 때는 조금 더 세 보이긴 합니다. 뭐 프로그램 매도가 좀 있긴 있었지만 일단은 이런 구간을 좀 버텨주고, 그 다음에 이수화학은 어제 시간에도 그랬었는데 오늘 장 전부터 이수화학이 제 기억에는 어제 그 미국 경제 사절단 여기에 이제 좀 껴있었죠. 그래서 이 뉴스로 갔다가 아침에 이제 좀 갭이 뜰 거는 시간에 떴었으니까 꽤 뜨겠구나 했는데 그 와중에 장 전에 이 뉴스를 붙이더라고요. 미국 KBR과 맞손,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 소재 상업 공정 공동개발 착수. 그래서 이제 뭐 갭 뜨고 뭐 종목이 생각보다는 조금 시총은 있다 보니까 여기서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오후장에 이거 돌파하면서 좀 메인으로 좀 시세를 주지 않았나. 그 다음에 얘는 뭐 프로그램도 좀 막판 이런 구간에서 좀 계속 사긴 사더라고요. 금액이 뭐 엄청 크다라고 할 수 없는데 일단 호재 뉴스가 붙으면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, 자, 그래서 요런 2차전지 애들 일단은 뭐 계속 강했고, 계열사 얘네들은 일단 에코프로가 안 무너지다 보니까 계속 저도 사실 2차전지 그냥 마음속에선 그렇거든요. 그냥 2차전지가 무너지면서 지수 그냥 한번 같이 끌어내리고 거기서 이제 좀 리사이클링 좀 이렇게 리셋하면서 시장에서 또 뭐 눌림 매매할 것들 고르고 뭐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싶은데 안 무너집니다. 그래서 한미정상회담 계속 기대감 계속 있는 것 같고, 그때까지는 일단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오늘 뭐 반도체도 그냥 같이 중간에 좀 반짝하긴 했는데 한미반도체도 2만원 구간을 뭐 계속 좀 버티면서, 얘는 일단은 근데 수급주예요. 오늘 은행이 좀 많이 사긴 했는데 이런 거는 뭐 수급 더 들어오는지, 이제 뭐 반도체는 세력주, 테마주랑은 조금 결은 많이 다릅니다. 얘네가 엄청 특별한 세력주처럼 막 개인들을 꼬실 만한 그런 재료를 동반한 건 아니고, 시장에서 그냥 정상회담이 있고, 반도체 같은 경우에 이번에 삼전이 바닥, 실적 바닥을 찍으면서 거기서 좀 이제 돌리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죠. 그래서 그런 것과 같이 반도체 업종이 좀 턴 하나 그런 거를 보면 되는데, 일단은 저런 내용으로 반도체가 움직였고, 자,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지수가 대놓고 좀 개파락을 하니까 개파락하면서부터 와, 한동안 시장에서 좀 잠잠했던, 물론 이제 양지사를 보던 분들도 계속 있을 거예요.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1차 상승 구간까지 좀 밀렸는데 종목이 계속 중간중간 이거를 뭐 매매를 하신 분도 있고 뭐 못하신 분도 있고 보지도 않던 분들도 있겠지만 얘는 종목의 끼는 꽤 좋습니다. 상당히 좋아요. 그냥 밀리다가 지수 밀리면 사실 여기서는 얘가 메인 해지 종목이었죠. 시장에서 지수 밀린다 싶으면 얘는 일단 10% 20% 땡겨 올리던 그런 멋진 모습을 보여줬었고, 그 뒤에도 그 잔재 종목의 끼가 있다 보니까 지수 좀 밀려? 하면 반등, 반등. 하지만 이제 최근에는 금이 잠깐 금 가격이 뭐 신고가하고 해지 테마 주축을 좀 차지하긴 했는데, 오늘 이제 지수가 좀 제대로 조정이 나오니까 거기서 이제 좀 기다렸다는 듯이 양지사부터 해가지고 요 품절주 시리즈들, 품절주 형제들, 신라섬유, 코데즈 컴바인, 조선내화 이런 식으로 품절 애들이 다 시원시원하게. 그래서 얘네가 지금 뭐 미국 선물도 좀 나쁘다 보니까 아마 내일 아침에 이제 갭은 좀 뜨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. 일단은 이런 품절주 움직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지수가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밀렸냐 라고 하기에는 사실 조금 애매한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. 러시아, 한국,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에 대해서 우리도 북한에 대해서 뭐 무기 지원 뭐 이런 식의 좀 찌라시성 내용도 있었고, 러시아 외무부에서 이제 한국에서 우크라이나한테 무기 제공하면은 그거 적대행위로 간주하겠다. 물론 이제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제공할지 안 할지는 뭐 러시아에 좀 따라 달렸다. 뭐 이러면서 아직 제공을 하지는 않은 상황인 걸로 알고 있는데, 이런 부분, 그 다음에 이제 지수가 많이 올라 있고 아침부터 품절주 오르고 방산 오르고 하니까 거기서 겹치고 겹치고 하면서 투자 시장 투심은 훅 내려가고, 이러면서 품절주, 방산은 이제 저는 당연히 얘는 좀 상가면은 좀 그렇지 않나 이 생각을 하긴 했는데, 와, 상까지 터치도 하더라고요. 엄청 강하긴 했습니다. 오전에. 아무래도 요 부분 때문에 북한에 대해서 뭐 무기, 뭐 직접적으로 뭐 지원부터 해가지고 이런, 이걸 기대감이라고 표현을 하면 안 되고 <laughs> 대신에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국가 안보에 대해서 위협이 될 수 있는 발언도 좀 있다 보니까 이게 좀 반응을 하지 않았나.
자, 그래서 방산은 일단 대놓고 요즘 그리고 우량주도 꽤 탄탄합니다. 얘부터 해가지고 우량주 이런 현대로템부터 해서 한국항공우주 계속 수급은 들어오고 있다 설명을 중간중간 드리긴 했는데, 거기다가 오늘 시황, 그 다음에 그 시황 지수가 밀리는 이유가 요런 내용이구나. 안보에 대해서 좀 직접적인 위협. 그러니까 와, 현대로템도 시원하게 또 요런 구간 돌파해주고, 빅텍, 퍼스텍, 스페코 뭐 얘네는 워낙 유명하니까 방산주들 다 같이 움직이고, 그리고 그 와중에 이제 식량주는 어제 뭐 쌀 뉴스도 있긴 있었어요. 있긴 있었는데 그 뉴스 자체만으로는 좀 아쉬웠죠. 근데 이제 요것도 좀 보면서 웃겼던 게, 아, 시장에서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 갑자기 막 엘니뇨 뉴스랑 막 러시아 우크라이나 흑해 곡물협정 연장 가능성 이거 좀 불투명하다 이런 뉴스들을 다 끌고 오더라고요. 그 다음에 오늘 뭐 설탕 이런 뉴스까지 있었는데, 그래서 식량 애들도 보란듯이 이제 장중에 얘네도 해지 성향을 분명히 갖고 있습니다. 해지랑 좀 동떨어질 때도 있는데, 식량 애들이 결국 가장 메인으로 처음에 부각이 됐던 거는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쪽에서 이제 우크라이나 뭐 곡창지대 요게 좀 얘기가 나왔었죠. 그러면서 뭐 전 세계 기후, 그 다음에 뭐 흉작 이런 것들을 붙였었는데, 오늘 그런 느낌으로 갔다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흑해 곡물협정 연장 가능성 불가능하다. 그 다음에 뭐 엘니뇨로 요번 연도 뭐 곡물 이런 뉴스들을 막 붙이면서 시원시원하게 결국에는 오늘 품절주, 방산주, 이 식량 얘네는 그냥 해지 역할을 한 거죠. 지수가 밀리고 하니까. 그리고 얘네는 지수 밀리니까 이때다 싶어서 뉴스 좀 붙인 것도 있지 않나. 그 다음에 GSE랑 대성에너지, 얘는 뭐 천연가스 당연히 해지 테마였고, 자, 그 다음에 뭐 셀바이오 휴먼, 요거는 이거 저도 아침에 이제 얘는 시총이 너무 가볍기는 했거든요. 900억? 600억 밖에 안 됐었죠. 그래서 아침에 이제 시총 얘기랑 관심 테마에 좀 넣어놨는데, 아침에 뭐 상 닫았다가 훅 밀었지만 또 다시 이거를 끌어올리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시장이 불안불안하고 할 때는 뭐 특별하게 테마 없고 분위기 좀 안 좋고 그럴 때는 이제 신규 상장에도 좀 수급이 몰리기도 합니다. 그러면서 얘는 시총이 일단 좀 핵심이지 않았나. 600억, 700억 밖에 안 되는 가벼운 종목. 그래서 뭐 지수가 좀 안 좋고 하면은 더 부각이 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오늘 요 정도가 좀 움직였던 것 같은데, 이제 뭔가 엄청 메인 그런 분위기는 없는 것 같아요. 며칠 4월 26일, 뭐 다음 주 멀지도 않고 이제 또 내일은 금요일입니다. 금요일인데 이 시장 분위기가 우리가 좀 봐야 될 거는 여기서 이제 좀 조정 국면으로 아예 확실하게 바뀌나, 이제 요런 하락을 보고서 생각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. 특히 여기서 막 내가 계좌 계속 나는 아직 더 갈 것 같아, 계속 계좌를 풀로 하셨던 분들은 이거 느낌이 일단은 한번 꽉 차게 2.6%를 밀었기 때문에 물론 이게 지수 그냥 아 끝났다, 이거는 무조건 여기서 계속 하락하겠구나 이렇게 말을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. 왜? 워낙 강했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 추세에 대해서는 한번 꺾이더라도 여태까지 이 시장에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. 투심이 너무 화력이 강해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한 번에 꺼지기는 절대적으로 쉽진 않거든요. 대신에 이제 그런 걸 생각하면서 나는 그러면 여기서 음봉이 한 번 더 나오면은 그거 좀 괜찮을 것 같은데? 이런 매매 시나리오를 짤 수도 있고, 왜? 이런 강세 추세가 워낙 셌기 때문에 한 1음봉, 2음봉에서는 뭐 밑꼬리라도 달아주지 않을까? 그럼 난 그런 부분 좀 한번 노려볼래. 아니면은 나는 이제부터 좋았던 종목들 내 포지션이랑 같이 한번 좀 찾아볼래. 좀 더 이제 투심을 한번 이렇게 꺾었으면은 뒤에 뭐 잠깐 단기간 다시 올리더라도 이제는 힘이 빠질 수도 있지 않을까? 이런 생각도 좀 해볼 수는 있겠죠. 그래가지고 시장이 뭐 여기서 다시 올라가고 뭐 내려가고 이거는 이제 아무도 모르긴 합니다. 모르긴 하는데 최소한 이런 식의 브레이크를 한번 걸었다면은 시장에서 이제 여러분들도 똑같잖아요. 시장 보면서 분위기가 조금 싸한데? 이 생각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. 오늘 시장을 보신 분들이라면. 물론 아직 내가 뭐 상황, 지수 이런 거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는 분들이라면 그런 생각을 못 했을 수도 있는데, 지수랑 뭐 종목들 움직임이랑 오늘 내 뭐 수익 계좌에서 종목들 움직임, 소외된 종목들 이런 걸 보면은 아, 오늘 지수가 안 좋나? 지수 봤더니 2.5%야. 아, 이거 좀 안 좋은데? 그리고 그거를 시장을 보고 있는 분들은 다 비슷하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 흐름이 어떻게 이어지는지, 더 조정으로 갔다가 이제 뭐 움직여 주는지, 아니면은 또 냅다 내일 뭐 미국 좀 버텨주고 하면은 <laughs> 돌려주나. 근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대응 방향을 좀 여러 개 생각을 해 두신 게 포인트지 않나 싶습니다. 자, 영상 항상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, 다들 오늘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셨길 바라겠습니다.